이번 저희 할 작업은 이 서핑보드 커스텀입니다.
I've been watching you for a while.
스텐실 작업도 들어간다고 했어요.
I know you look at me the same way.
베이스색으로 칠한 놓고 말린 다음에.
You move up close, but you don't speak. I have to look the other way.
유도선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But curiosity is killing me. It gets the better part of me. Watching you, watching me, watching you, watching me. Yeah.
이번 서핑보드 커스텀 같은 경우는 드라마 소품으로 쓰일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작업하기 전에 스티로폼 primer를 뿌려서
When there's a problem, you become like a wall.
시안이 이미 나와 있는 거라서 대략적인 스케치 그리고 밑색 넣어놓고 발 작가님이 내일 오셔가지고 마무리 할 것 같아요. 형이 옆에서 작업하는 동안 나 옆에다가 뭐 하나 그려야겠다.
Okay, why don't you help me the way I help you?
이건 애초에 약간 디자인 같은 게 물결 같은 느낌인가요?
물결. 그거 같아.
바다 속에서 해가 비치는 그런 빛이 막 갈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뭐 대충 밑색만 칠한다 하더만 거의 다 되는 느낌인데요. 시안 한번 보여주세요, 형. 맞아, 여기다가 스텐실 작업도 들어간다고 했어요.
I understand it. You're such a sensitive guy. When your friends are hurting, you make sure to stick around. But when it comes to me, you don't wanna know. Yeah, every time I
자, 하는 데까지 다 한 거라고요, 형 이거? 아, 파도 보세요. 확실히 잘 그린다. 이건 제가 잠깐 동안 그린 애기 손오공 얼굴. 어? 게다가 아직 다 그렸다니까 또 이렇게. 자, 드디어 시작합니까? 이거 색이 두 톤이란 말이지. 스텐실 들어가는 게 노란색, 갈색 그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제가 한 거 어때요, 형?
이거 좋아, good.
이거 제가 그린 만화는 어때요?
Good.
오케이.
잘해. 이거 그냥 베이스색으로 칠한 놓고 말린 다음에 그 위에 하는 게 낫지 않나?
일단은 노란색으로 칠할까요? 노란색으로? 근데 이거 거기서 의뢰해 주신 데서 보니까 그 드라마 그 주인공이 들고 다니나? 아니면 전시만 되나?
아니, DP.
DP면 뭐 자기 개인 룸 같은데 뭐 방 꾸밀 때 쓰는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걸로 되나 보지?
어. 어.
좋아요. 이게 되게 비용이 저렴하게 들어가는데 크레딧도 올라간다고요, 형? 그럼 우리 이제 방송 나오는 거예요, 우리 바머스. <laughs> 저 자막 그 크레딧 올라갈 때 바머스 이렇게 나온다고. 또 다른 건? 그거만?
그리고 세트장에서 사진이랑 영상 좀 찍어주고.
아, 내일 보내는 거야?
스텐실 찾으러 와요?
음.
내일 보내는 거야?
음.
You move close, but you don't speak. I have to look the other The way, but curiosity is killing me. It gets the better part of me. Watching you, watching me, watching you, watching me. Yeah.
아주 작은 사이즈 스프레이로 하네요. 라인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그거는 마카로.
그러니까 작은 그림 디테일 그리는 거, 이게 진짜 어려운 건데, 물론 저도 여기 하지만 전 덕지덕지 막 수정하고 수정하고 두꺼워지고 그런 거 흘러내리고 막 그러는데, 여긴 또 전문가니까 거의 한두 번 만에 싹싹 그리는 거죠. 이러고 라인은 마카로 하신다고 합니다. 작업 중?
응. 지도를 보면서.
위도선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적도선?
응.
그런 거 선 다 해요?
응.
위, 적, 위,
위도, 경도, 그런가?
백도, 황도. 위치 맞아?
오케이.
고! 붙여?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안 붙어.
아, 안 붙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다 잡으면서 떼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이수, 그러니까 이 캐릭터 지금 드라마 상영 중인 드라마 아니에요?
아니.
진이수 어디서 들어봤는데?
저기 범죄와 전쟁.
아! 아. 일단은 다 붙였어요. 그죠?
모카.
여기도 온다. Good luck이란 뜻이구나. 그래서 여기도 good luck 적혀있고, 진이수는 아마 이번 이 드라마의 주인공 이름이던데?
장이수.
아, 진이수.
장이수.
장이수는 범죄와의 전쟁 그거.
장이수.
아, 범죄와의 전쟁이 아니라.
됐다?
됐나?
응.
여기서
망했다.
다 낀 다음에 코팅할 거지?
그냥 커팅하고.
이게 뭐지? 여기 플라스틱인가?
우리가 이거를 3일 동안 했어요. 물론 시간이 3일 내내 걸린 건 아니지만 말리는 시간도 있고 스텐실도 준비하고 다른 일정도 있고 하다 보니까 3일이나 걸려버렸네.
SBS? 이거 드라마가 SBS에 방영되는 거래요. 아마 방영될 때쯤 저희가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그 이후로. 지금 뿌리는 거는 이제 clear coat matte라고 코팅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광택을 조절해주면서, 말씀하세요.
아마 계속 나올 거예요, 영상이. 왜냐면은 주인공 방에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사무실에. 선풍기?
열처리. 아까 그 햇빛 열처리.
햇빛?
햇빛. 이거 하고 카바니 뜯고 여기에 그거 저 천 저 꽂은 거 넣은 다음에 이 방향 맞춰서 다시 놔두고, 카바니 다 떼고.
뒤에 저거 조립하고.
형은 갔어요? 기자회.